피를 스물일곱 개.
귀신같이 구독권 안 걸려있을 때만 이기는 거 보세요 님들. 아아.
님들, 이론상 내가 막타이지 않을까 님들아? 게임을 갖다가요 피지컬로만 하는 시대는 지났어요. 머리를 쓸 줄 알아야. 공부만 잘하는 시대도 지났어요. 그 공부 잘하는 사람이 잘생기기까지 하고 키도 크고 운동도 잘하고 그런 시대가 온 거라는 거죠. 멀티플레이어 약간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. 다방면에서 활약을 할 수 있는 엔터테이너적인, 요즘 시대는 그런 사람을 선호, 선호한다는 거죠. 어, 고양이 부러울 듯? 고양이 부러울 듯? 그렇지? 고양이 부러울 듯? 그렇지? 아! 야, 사람이 좀 실수할 수 있는 거 아니냐? 그, 그거 한 번을 못 보냐? 너, 너네들은? 그, 그거, 그, 좀, 어? 못 잡아서 떨어질 수 있는 거 아니냐? 사람이? 우승 부럽긴 해. 축하드립니다. 우승. 앞으로도 잘 부탁해.
실수할 수 있긴 한데 깐족된 업보는 청산하셔야죠.
아, 타이밍 개 애매하게 오는 애 때문에 또 죽어야 돼, 진짜로. 하필 그 타이밍에 점프로 왔대, 저 파랑색. 하여튼 운봐 진짜 얘네들은. 그리고 죽었대! 개 못하니까.
올.
훌렁이님 레알 훌렁훌렁 찍 계속 훌렁이인가요?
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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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잘못했어. 아, 나 진짜, 아, 그냥 가면 돼. 아, 그냥 스킨 점프해서 가면 될 것을. 아, 요거를 왜 주고. 아, 나 인생 망했어요. 아! 죽었죠? 자, 조현수. 조현수 선수. 오, 요런, 요런 것만 변수만 없으면. 올. 마리오 메이커란 말이에요. 닌텐도 서버로 운영이 돼가지고 렉이 좀 많이 걸려. 근데 이걸 이용할 줄 알아야 돼. 이제 배틀 유저는 이 정도 이용하지 못한다면은 배틀맵에서는 이제 성적이 별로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.
와 개잘해.
감사합니다. 야, 채팅창이 마 어떻게 밴, 밴한다는 채팅창이 많으면 어떡하냐? 새끼. 아니, 오징어 새끼 졸라. 저거 메커니즘 뭐예요 도대체? 오징어 새끼 저거. 아, 나 저, 저게 제일 이해 안 가. 오징어 따라올 때, 따라올 땐 계속 따라오다가 안 따라올 때 또 안 따라오다가 지멋대로야 그냥. 어, 뭐지? 템. 아. 올. 안 눌려요 님들아. 어, 키 작아서 눌렸다. 오케이.
오징어의 행동 패턴은 N자 형태로 이동하는 것과 한동안 길게 내려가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.
한동안 길게 내려가는 두 가지. 그렇군요. 얘 뭐야, 유도탄이야? 얘 왜 졸라 따라오는데 님들아? 물속에서 쟤 원래 따라와요? 아, 진짜?
조금 모르는 부분이 있지만 바로 적응함으로써, 그쵸? 이런 게 다 그 순발력이라는 거죠. 순발력 스탯이 많이 찍혔기 때문에 그런 거지. 메이플 스토리 luck 많이 찍으면 회피율이 올라가죠. 몬스터에 의해서 미스가 많이 뜨죠. 약간 그런 것처럼 저는 그 민첩한 스킬이 많이 찍힌 거지. 덱스가 많이 찍힌 거죠. <laughs> 오, 저 운 봐라 진짜. 와, 저거는 진짜 개. 아, 비켜 못하면 좀 먼저 갈 테니까. 나이스. 파랑 죽었어. 파랑 죽었어. 파랑 죽었어. 압도적인 일 등이야. 파랑 죽었기 때문에 압도적인 일 등. 그렇지. 아! 와, 진짜 내가 또 이제 새로운 일 등이 되니까 저거에 희생양이 되는 거지, 그쵸? 되게 개같게 하필이면 그 타이밍에. 그러면 다른 사람도 새로운 일 등이니까 새로운 희생양이 돼서 죽게끔 되겠죠? 두더지 같은 게 튀어나와가지고 제발 나만 당할 수 없지. 그렇지. 쟤네들도 죽었다! 에이 엑스 티 에프 케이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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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어디서 많이 본 맵이다 이런 거. 쓰리는 아니었지만. 올! 제발 샀어! 살! 난 살았어! 살 살 살 살 살 살. 아, 삼 연승 하면 만 원. 아니, 이렇게 인생이 꼬일 수가 있을까 님들아? 무승부는 연승 이어진다. 어, 그러네! 감사합니다. 아직 안 끝났어요. 쿵쿵이 한 마리 쓰러뜨려 클리어. 아씨, 무조건 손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지, 진짜 이런 맵은 무조건 스매시.
미션 성공.
잠깐만, 잠깐만, 조건만 성공한 거야, 님들아. 아직 끝나진 않았어. 조건만 성공한 거거든요?